2019년 4월 24일 봄 그녀를 만났습니다. 긴 생머리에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그녀, 전 첫눈에 반했습니다.
2019년 봄 기대 없이 나갔던 소개팅에서 그를 만났습니다. 멋쩍은 웃음으로 맞이하던 그의 순수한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누구보다 내숭없고 솔직한 그녀의 모습에 더욱 빠져들었고,
누구보다 따뜻하고 우직한 그의 모습에 그가 더욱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나 서형규는,
나 박시유는
양가 부모님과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 다음을 서약합니다. 지칠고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기둥이 되겠습니다. 아내의 작은 표현에도 귀 기울이는 자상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바라기보다 내가 먼저 행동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아내의 가족을 내 가족처럼 여기겠습니다. 매일 사랑한다고 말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남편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남편의 힘찬 하루를 위해 맛있는 아침을 차려주겠습니다. 남편이 조금 느리고 성급해하지 않고 차분히 이해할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대화로 풀어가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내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임을 명심하고 평생 당신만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아름다운 첫 만남을 기억하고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을 감사하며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2022년 2월 27일 신랑 서형규,
신부 박시우.
항상 밝게 웃고 떠드는 모습만 봐오다 이렇게 아름다운 신부가 된 모습을 보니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뿌듯하다는 생각이 든다. 행복하게 잘 살아. 부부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된 두 사람, 살아가면서 기쁘고 슬픈 일도 모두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부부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신랑 서현규 군과 신부 박시우 양은 그 일가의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앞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2년 2월 27일 사회자 임효섭.